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계엄 해제 요구안을 깨고 진입한 계엄군과 이를 막기 위해 야당 보좌관들이 본회의장 앞에서 대치하고 있었습니다.
재판에서 12.12 쿠데타의 주역인 전두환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던 일화를 자랑삼아 얘기했던 윤 대통령.
오전 10시 35분 세월호는 구조를 기다리던 희생자들과 함께 바닷속으로 침몰합니다. 바다 위에는 겨우 뱃머리만 남았습니다. 조금씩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대통령의 7시간 행적.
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수사와 적폐청산을 주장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이번 탄핵 결정이 국민의 승리라고 밝혔습니다.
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이 이제서야 비로소 하나가 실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
주권 민주주의 정신과 불평등 개혁 등을 요구하는 촛불 권리선언도 발표했습니다.